그래서 오늘 여기에 계신 분들의 그 연령대를 좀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일단 항상 그래도 10대 해야죠.
어디부터 가나요? 네.
예, 저희가 뭐 19금 아니잖아요. 그렇죠?
<laughs> 맞아요.
예, 10대부터 하겠는데 뭐 아마 별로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만 한 살부터 네, 19살까지.
네, 10대 분들 많이 안 계실 것 같아요. 0살부터. 네.
20살 안 돼. 만 안 돼.
이제 만으로 바뀐 거 아니에요?
예. 아, 그래도 난 싫어, 아직. 그냥 안 돼. 19까지예요, 여러분.
아, 19.
한 살부터 19까지입니다. 저 얼굴 다 보이거든요, 지금. 예. 19까지만 소리를 한번 내주세요. 하나, 둘, 셋.
되게 아가아가.
아, 이게 마스크를 쓰니까 모르겠다.
그쵸.
근데 뭐야? 몇 살이에요?
4살이요? 14살?
14살? 중학교 1학년이죠?
맞아요, 맞아요. 중2.
반가워요. 아니, 다 10대, 다 10대만 다시. 하나, 둘, 셋.
저기도 계시고.
오, 어떤 계기로 오셨어요? 예?
네.
아, 저. 죄송합니다. 아, 저도 모르게 제 콘서트처럼. 아, 죄송합니다.
울고 계셨어요.
예, 저 원래 여기서 이렇게 좀 이렇게, 예, 원래 나르시즘이 좀 되는데, 콘서트 때만, 예, 평상시에는 되게 이렇게 낮추고 삽니다.
배우고 있어요.
콘서트 때만 제가 그때 아니면 언제 이걸 만끽할까 싶어서 되게 나르시즘에 졌는데, 오늘은 이 정도만 하고, 20대. 20대가 가장 많을까? 20대? 20대부터 29까지입니다. 30 안 돼요. 하나, 둘, 셋. 많아. 많아, 많아.
확실히 많으시다.
맞습니다.
짱짱합니다. 20대.
반갑습니다. 나도 한때는 20대 때가 있었는데, 여기 20대.
아, 저 30대인데.
맞습니다. 아니, 너무 어려 보여서.
네, 동안이어가지고.
아, 너무 동안이어서.
네,
어? 아, 이거 진짜?
네.
아, 유일한 20대인가요?
유일한 네, 20대입니다.
부럽네요.
친구들 안녕. <laughs> 안녕.
금방이에요.
우리 친구 있을까?
아니, 금방이에요, 금방.
있겠지?
저도 20대 때 영원할 줄 알았거든요.
난 30대라도 영원하고 싶은데. 내년에 바뀌어. 무서워.
지금부터죠. 인생은.
지금부터.
아멘.
예. 그래서 100세 시대에 무슨
맞아요. 옳습니다.
할렐루야. 예. 그러면 30대.
30.
저의 또래죠. 우리 세 분의 우리 셋의 또래입니다.
네네네.
친구. 저는 항상 얘기합니다. 인생은 30대부터. 20대?
왜요?
어려, 어려!
20대 왜 무시합니까?
애기야, 애기야.
<laughs> 20대 왜 무시합니까? <laughs>
30대 일어나라. 자, 30대 하나, 둘, 셋.
일어나라. 와.
오야, 비슷한 것 같은데? 잠깐만요. 자, 20대만 하나, 둘, 셋.
와, 저기
30대 하나, 둘, 셋. 비슷하다.
아, 비슷한데 20대가 힘이 좋네요.
비슷하죠?
목소리가 더
더 많아 보여.
네, 그런 말 함부로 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 우리 40대 볼까? 어떡해?
40대 가볼까요?
40대 가볼까?
40대도 계실 거예요.
40대만 49가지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저 이거 되게 확실히 지켜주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이거 데이터를 제가 또 모아야 되기 때문에 40대 하나, 둘, 셋.
오!
특히 이쪽에 되게 밀집되어 있네요.
아니요, 뒤에
예.
오케이도
밀집이에요, 지금.
아, 이쪽에.
계세요, 오케이도.
예, 어우.
오케이에서. 오케이에서 밀집 계시.
아, 여기에서도 소리가 났나요?
오케이에서도 엄청 소리 질러주세요.
여기 40대 분들이셨구나. 아,
40대 만세.
예. 예. 만세!
만세.
브라보. 네. 아, 멋있습니다.
멋집니다.
50대까지만 가볼까요?
그럴까요?
네.
진짜 50대만 해주세요. 없으셔도 됩니다. 진짜. 하나, 둘, 셋.
계세요, 계세요, 계세요. 저기도 계시고.
우와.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와,
60대 하나, 둘, 셋.
계시네요.
우리 엄마야.
계셔? <laughs> 아, 우리 엄마일 수도 있겠다.
안녕하세요. 우리 엄마 모르겠어요.
우리 아빠일 수도 있겠다. 아, 그러네, 그러네. 70대, 진짜 70대까지만 가보겠습니다. 마지막.
계실까?
하나, 둘, 셋.
계시네. 와, 대박이다.
어머, 어머, 어머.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우리 일어나야 될 것 같아.
아, 저희도 사랑합니다.
와. 아.
아,
진짜 대박.
아, 이런 거 절해. 아, 저 남자니까, 예, 이거 무릎 꿇을 수 있어서, 예.
절해야 되는데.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즐거운 시간 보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이제 다음 무대 볼까요?
네.
네. 나가야 되나요? 나가라고 써 있어요.
아, 나가야 되네.
아, 의자는 놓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나가겠습니다.
다음 무대 보시죠.